안녕하세요. 하이연지 연지입니다. 오늘 고구마를 캐러 왔습니다. 시골댁입니다. 재담이는 벌써 캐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여기는 고구마 밭입니다. 한번 캐러 가볼까요? 고고! 짱! 짱!
너는 장갑도 안 끼고, 어?
아빠!
한현지, 장갑도 안 끼고 와서 뭘 한다고? 장갑을 끼고 와야지.
헤헤. 그냥. 응?
장갑 달라 그래.
할머니, 이거 왜 이렇게 커?
응, 엄청 크지?
그게 고구마 엄청 커요? 고구마?
응.
그 재담이가 캤어요? 여기 좀 보여주세요.
재담이 안 캤어.
엄청 크다.
할머니, 여기 다 들어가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순동이 온다.
순둥이 못 오게 해.
제가.
재담이한테 그냥 좋다고 엉겨붙어.
어우, 고구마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
재담아, 내 거 들어봐, 내 거. 바꿔서. 어때?
이게 더 무거웠네.
그치?
내 장갑을 왜 벗기려고 해?
으악! 이제 이쪽에다 놓을게요.
그 장모 그저 살아계세요?
빠빠! 빠빠!
아니, 아빠. 그저 살아.
끌어안지 말고, 재담아.
지금 같이 살는데?
재담이 한번 캐보세요, 고구마. 고미 없어요? 연지 한번 캐봐요, 고구마.
연지.
너는 깨봐.
할머니, 나 장갑 줘.
너는 이거 장갑 못 끼는데?
왜?
이렇게 생긴 거 네가 어떻게 껴?
벌 왔어, 벌.
자, 여기, 여기 캐.
엄마.
재담이.
할머니, 벌 왔는데 어떡해?
벌 괜찮아, 안 덤벼.
말 버리면 덤비잖아.
봐봐. 아니야, 벌레 만지지 마. 응? 자, 연지. 응.
됐다.
장갑 끼, 아, 저기, 하고. 자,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봐봐.
어디?
그리고 고구마 나오게끔. 잠깐만, 할머니가 해. 고구마 나오면 연지가.
연지는 여기 파고 재담 여기 파고.
여러분, 뭐가 걸렸어? 우와!
이렇게 뽑는 거야.
응.
아이고, 그렇게 고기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호미로 뽑는 거.
고구마를.
응.
자,
호미로 캐는 거 아닌데.
자랑해야지.
짠.
연지가 캔 거예요?
네.
고구마? 우와.
흉.
돌을 저기다 더.
할머니. 할머니.
이렇게.
나 의자 줘. 응? 할머니, 나 의자 줘.
자, 고구마 써놨어요.
여기로 내가 파줄게.
해보세요. 내가 봐줄게요. 자, 뽑으세요.
끄. 예. 이러면서 못 보고 있어요.
아이고.
엉덩이가 빼졌다.
그러니까 엉덩이가 터졌네.
이것저것 그냥 거기서 찾아왔어. 이것저것
자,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방고구마 심고 그냥
자, 여기가 이제 고구마 나올 거예요.
나도 가야지. 나 여기 있을 거야.
연지는 여기.
어!
자, 아니요, 고구마 막 캐면은 다 찍어. 재담 여기. 고구마 많이 보이지?
응.
나 여기 하나 더 있어.
나는 두 개는.
여기도 있는데?
좀 더 캐야 돼요. 재담이는. 좀 더, 고구마 찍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응.
옳지.
응.
연지는 좀 더 파세요. 아니야, 연지야 조금 더 파야 돼.
잉, 안 나오네.
옆으로 조금 더 파야 돼. 재담이도 옆으로 조금 더 파고. 고구마 찍지 않게 옆으로 파세요. 옳지.
이렇게.
두 손으로. 옳지.
뿌리가
큰가 봐.
조금 더.
그 토요일 날 일하면 저 끝냐?
없네.
이제.
호!
응.
야, 연지가 캔 거 엄청 큰데, 우와.
자,
우와. 또.
여기.
응.
여기도 있어, 할머니.
응.
여기. 고구마가 계속 나와.
그래?
이거 뭔데?
짠!
짠!
너무 세게 던지지 말고.
세 개다.
짠!
이렇게
너무 세게 던지지 말고.
<laughs>
안 뽑아줬는데 그럼 뒤에
거기서 하면은 고구마 찍혀. 옳지.
우와!
안 되는데 깨끗이 치킨 거 어떻게 할 거야?
크다!
잠시.
낚시질을 다 갔다. 에이.
아니.
이렇게 해봐. 할머니가 도와줄게. 대답. 이렇게 해봐. 옳지. 아니야, 저. 아, 잠깐만 있어. 조금 있다.
아버지 닮은 사람 그만했지.
할머니가 이거 못 캐겠다.
저 빨리 이거, 아, 언제 낚시를 가, 이거?
으아.
아니, 내 고구마 다치게 하지 말고.
고구마 다치게 하지 말고자 해.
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요?
아니야. 이거 고구마 다치게 하면 안 돼, 연지야. 이래라 저래라가 아니고 고구마 다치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자, 여기, 여기.
응, 봐봐, 잠깐만. 잉?
됐어.
응?
이제 빨리 가, 당신도.
도마뱀?
연지야, 이거.
응.
<laughs> 도마뱀이다. 잉.
빨리 일해야 돼.
이야, 대담아, 이거 봐.
뭐?
우와, 재담이 머리 많아.
재담이 고구마 캐는 거 재밌어요?
네.
안 돼, 나도 죽어. 오빠. 지금 추워서 내 땅속에 들어갈 때라.
도마뱀 좀 보여주세요.
잠깐만.
도마뱀 꼬리 아, 빨리
빠져나가려고 그래요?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해봐.
놔줘. 그러면 죽어.
잠깐만, 내가 다닐 거야. 아,
해볼래?
있자.
도마뱀은 꼬리 빠지면 다.
들어간다요?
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신기해. 더 확대해봐요, 확대, 확대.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야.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너무 날쌘돌이에요.
나.
아, 있자.
아, 놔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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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도마뱀이 얼굴 보여드릴게.
놔줘.
아야야야야. 물었어!
물었어?
<laughs> 물었다.
물렸어?
응.
저런 거한테 물리면 안 돼. 저런 거한테 물리면 연지야 큰일 나.
왜? 왜 안 되는데?
안 되지. 독은, 도마뱀은 독은 없는데 야생에서 살았으니까 무슨 병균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
응.
그러니까는
지금 가서?
아, 겨울인데 도마뱀 있네요.
어딨어? 근데 이제?
여기 있잖아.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이 고구마 거들 나중에 보름이고 있으면 싸게 나와.
이제 마무리하자.
이 고구마 이거 나, 저기, 저, 직접 가게 못 가고
안 돼. 몇 번 찍었는데.
이거 치면 거기서 그냥 고구마가
여기 굼벵이도 있네요.
굼벵이?
이제 마무리하자고.
굼벵이다.
보여주세요.
곰뱅이.
굼벵이! 굼벵이.
아, 곰뱅이 밭에서 나왔어요?
응, 고구마.
예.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엔 더욱더 재밌는 영상을 꾸면은 안녕!
안녕.
구독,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
제가 도마뱀 갇혔어.
어디?
여기.